창업하기 진짜 좋은 세상인 것 같아요. 이게 회계사 할 게 아니라 나도 정부 보조금 받아서 사업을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을 진짜 많이 합니다.
네, 너무 처음에 겁먹지 말고 다 지원사업 지원해서 네, try 해보시는 게.
Try. 네. 아, 오늘은 뜨거운 주제가 하나 있어요. 이게 사업비 정산 업무라는 게 있거든요. 사업비 정산 업무가 인터넷에 검색해보면 진짜 핫한 게 많아요. 새로 사업 시작하시는 스타트업 하시는 분들은 사업비 정산 경험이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사업비 정산이라는 게 어떤 거냐면, 이게 사업주가 국가한테 연구사업비나 정부 보조금을 받아요. 그래서 정부 보조금을 받으면 이게 그렇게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보조금마다 다르겠지만 일정 금액 이상이거나 규정에 닿으면 사업비 정산 보고서를 회계법인에 맡겨서 제출을 해야 됩니다.
장현 회계사가 말한 것처럼 어쨌든 국가에서 보조금이나 지원금 형태의 금액을 이제 회사로 지원을 해주는데, 당연하게도 그런 지원금에는 어떤 책임이 따를 거예요.
네. 네.
예를 들면 그 지원금을 받아서 그 사업과 관련 없는 데 비용을 많이 쓴다거나 이런 거는 방지를 해야 되잖아요.
아.
근데 그 지원금을 지급한 기관에서 모든 회사에 일일이 찾아가서 그걸 볼 수 없으니까 그거를 봐달라고 이제 회계법인에 의뢰를 하는 거죠.
음, 맞아요.
그럼 이제 회계법인이 가서 그 목적에 맞게 그 지원금을 잘 썼는지를 검토해주는 용역이 이제 사업비 정산 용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 회계사들이 하는 업무는 간단합니다. 이렇게 사용, 지, 지출된 금액들의 증빙들을 쫙 받고요. 이 증빙들, 지출된 내역들이 그 보조금이 취지에 맞는지를 검토하고 그것에 대해서 뭐 인정한다, 불인정한다 라는 그 의견을 내죠.
음. 제삼자로 하여금 이 사용이 적절하게 잘 사용이 됐는지 용도에 맞게 적정성을 검토하는 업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사업비 정산은 어쨌든 국가가 결국에는 뭐 지원금이라는 명목이지만 사실상 이제 그 사기업 간의 투자와도 비슷한 성격이 있다고 보여요. 근데 뭐 다들 아시겠지만 스타트업들이나 이렇게 투자를 받게 되면은 또 그 돈도 마음대로 쓰지 못하잖아요. 결국에는 이제 그 투자를 해준 회사 또는 기관들은 자기네들 목적에 맞게 제대로 쓰고 있는지 이걸 항상 검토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사업비 정산 또는 아까 얘기한 것처럼 투자금 실사 업무가 진행이 되는 거고, 회사에서 준비하셔야 될 거는 우리가 여기에 이걸 썼다는 증거가 필요한 거잖아요.
검토해야 될 니즈가 있죠. 네. 음.
근데 그거를 보통 이제 증빙을 구비해 놓으셔야 되는 건데, 그런 증빙들은 이제 어디 지출을 했다는 내역들, 그리고 이 지출이 우리가 지원금 받은 거 또는 투자 받은 거에 대해서 그 목적과 적합하다는 걸 항상 준비를 해 놓으셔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마지막 단계에서 한 번에 준비하시려면 굉장히 업무가 과중해지고 스트레스가 많아요. 그래서 사전적으로 투자금을 사용하실 때는 이 목적으로만 당연히 사용하셔야 되고, 그거에 대한 증빙들도 다 구비해 놓으시는 게 진짜 필요한 것 같아요.
구체적으로 이제 정산 업무가 어떻게 진행되냐, 우리가 뭘 확인하냐 이런 부분을 먼저 말씀을 드리면, 이제 계획 단계에서는 당연히 뭐 어떤 계약이나 지출이 되지 않았으니까 어떤 뭐 견적서라든지 본인들이 이제 작성한 이제 사업계획 그걸 토대로 해서 이제 심의를 하고 그렇게 해서 이제 보조금이 나가게 되면 그 이후부터는 이제 준비해야 될 게 뭐 계약서, 지출 증빙, 세금 계산서, 물품과 관련된 이제 거래명세표 이런 것들을 저희가 이제 검토를 하는 거잖아요.
음. 그렇죠.
그렇게 검토를 해서 이게 이제 적합한 용도에 맞게 써졌는지, 적합한 용도에 맞게 써졌으면 요거는 인정되는 거고, 적합한 용도가 아니고 뭐 지출 증빙들이 없다, 목적에 사용되지 않은 걸로 봐서 불인정되고, 그런 것들을 이제 보조금 이제 환수가 되는, 그렇게 해서 정산업체에서 일단 한번 일 차적으로 검토를 하고, 기관에서 선임한 이제 외부 위원들, 제삼자 위원들이 뭐 한 세네 분 정도 모여가지고 이 정산 보고서를 보고서 이게 적정한지 아닌지 이제 심의를 해서 보조금에 대해서 이제 정산이 완료되는.
확실히 그 보조금 정산 그 심의원이셔가지고 그 말에 그냥 확실히 기운이 서네요. 네, 딱 바로 알았겠네요. 저도 찾아보니까 정말 다양한 기관에서 보조금이 많더라고요. 그리고 보조금 지급 규정도 그 지급하는 기관에 따라 다 일일이 확인하셔야 돼요. 그래가지고 정부 보조금을 받고 싶어하는 스타트업 분들께서는 자기 업종 내용에 맞는 보조금을 잘 찾으셔가지고 잘 준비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보조금 받을 거 없나요?
저희는 없어요.
뭐 좀 off the record긴 하지만 이제 웬만하면 이제 그 요건에만 충족을 하면은 어떻게든 지원을 해주려고 하시는 부분들이 있으니까 적극적으로 좀 참여하시고 신청하셔가지고 좀 이런 혜택을 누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맞아요.
저도 이제 경험상 그 사업 초기에 아무래도 그런 자금이 좀 부족하신 부분들을 이런 보조금 형태로 많이 좀 넘어가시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이제 그것들을 제가 보기에는 모르셔서 못 받는 경우들이 진짜 많거든요. 저희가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뭐 간접적인 자문은 좀 해드리긴 하지만 항상 그런 나라에서 주는 혜택들은 그 받아서 초기 사업비로 사용하시는 거는 굉장히 필요한 것 같아요.
네, 창업하기 진짜 좋은 세상인 것 같아요. 저도 이런 거 가끔 읽다 보면 아, 이게 회계사 할 게 아니라 나도 정부 보조금 받아서 사업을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을 진짜 많이 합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제 사업비 정산을 하는 거죠.
네. 아, 그쵸.
이 사업비 정산 업무라는 게 큰 틀에서 회계감사랑도 비슷하다고 생각을 해요.
음.
결국에는 공익적인 측면에서 회계사가 들어가서 공적 자금을 제대로 사용한 건지에 대해서 검증해주는 게 이제 사업비 정산이라면, 뭐 회계감사는 사실 이제 공식적으로 노출되는 회사의 정보에 대해서 회계사들이 일정 부분 보증을 해주는 거랑 비슷하다고 볼 수 있잖아요.
네, 더 큰 틀에서 얘기해보면 약간 그런 말이 있잖아요. 회계사는 자본주의의 수호자다. 이게 자금이 적재적소에 이렇게 배치가 되어서 가장 효율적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우리 보이지 않는 손께서 효율적으로 돌릴 수 있도록 하는 게 자본주의라면, 자금이 투입되고 나서 그 리스크를 줄여줄 수 있는 업무가 회계감사나 그 사업비 정산 업무, 그리고 뭐 투자금 실사 업무, 음, 인증
네. 인증 업무라고
아, 그렇죠.
업무죠.
해서 이제 제삼자가, 독립적인 제삼자가 이걸
인증 업무죠, 인증 업무. 음.
네.
검토하고 봐, 보고서 이제 인증을 해주는 거죠.
음.
네.
믿을만하다, 신뢰성을 부여하는 거죠.
네.
용도에 맞게 사용을 하라고 하는데 그 그러면 용도가 또 어떤 게 있는지 좀, 좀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아요.
네.
사업비의 용도.
이 보조금을 좀 오해하시는 게 굉장히 이제 특정 부분에만 사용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시는 경우들이 많아요. 근데 이제 보조금 사용처를 좀 보면은 우리가 법인 운영하면서 들어가는 일반적인 경비들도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네.
그 일반적인 경비라고 하면 인건비가 있을 수도 있고요. 뭐 제가 알기로는 특정 보조금은 뭐 사무실 임차료까지 지원해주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 보조금은 우리랑 관련이 없을 거라고 생각하시지만 사실 관련이 있는 경우들이 대다수일 거고, 그런 거에 대해서는 한번 충분히 검토해 보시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용도가 이제 굉장히 다양하고 사실 진짜 사업의 운영에 필수적인 비용들이 웬만큼 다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니까 뭐 너무 처음에 겁먹지 말고 다 지원 사업 지원해서
음, 맞아요.
Try.
네, try 해보시는 게.
네.
영어 잘하시나 봐요?
영어 try까지예요. 네.